온전한 봉헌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필리핀에서 메시지를 전하고 비행기를 타고 한국을 나오는데 비즈니스석에 전체 일행들 자리를 잡아놨어요. 나는 절대 안 탄다. 나는 일반석에 탄다. 그랬는데 항공사 부사장까지 와가지고 계속 사정을 해서 그러면 나 보필해줄 사람하고 둘이만이라도 타라. 그래서 안젤라 자매하고 저하고 세 번째 줄을 안 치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묵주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막 뛰어놀아요. 비즈니스석에는 절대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장소가 아니에요. 그렇게 뛰어놀게 할 수도 없고요. 근데요, 그냥 묵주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 갑자기 뭐가 딱 와가지고 제 눈을 치는 거예요. 하고 제가 비명을 지르고 아주 기가 막혀서 여기 급소를 친 거예요. 마이가 그랬죠. 아, 안젤라 뭐냐 그랬더니 사과를 주워갖고 엄마 내가 그 사과예요. 걔들이 사과 가지고 야구를 그냥 던졌는데 급소에 다 적중한 거예요. 눈이 안 보이고 만져보니까 급소 다 부어버렸어요. 화장실 가서 오른쪽이 안 보이니까 왼쪽 눈 이렇게 떠가지고 보니까 오른쪽 눈이 완전히 새파랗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또 사랑받은 것이다. 그랬더니 안젤라가 엄마 이렇게 아프시고 눈 땡땡 막 새파랗게 멍들어갖고 눈도 못 뜨시고 아주 사람 몰골이 이상한데 엄마 감사하세요? 그래서 제가 감사해야지 그럼 내가 사랑받은 거야. 나 불식 좀 해주라. 그 애기한테 갔어요. 기도해주라고 그러니까 그 엄마는 때리려고 그런 줄 알고 아! 하면서 no no! 내가 no no 기도 그러시고 그랬더니 가만히 들었어요. 애기 가슴에 손을 대고 기도를 했어요. 예수님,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얘가 이것을 통해서 커서 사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보통 사제가 아니라 훌륭한 사제가 되십시오. 그랬는데 그 순간에 눈이 떠진 거예요. 하고 애기를 이제 안고 내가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나는 thank you Jesus, thank you mama 이렇게 했더니 그 모습을 보고 제가 Glory be to God 그랬더니 옆에서 와 이제 막 환호성이 일어났어요. 비즈니스에서 많은 사람 전부 다 봤잖아요. 전부 막 와 하고 막 박수를 치고 막 환호성이 일어났어요. 제가 완벽해졌습니다. 그래서 나 어쩌냐 이렇게 우리 자매가 또 그래서 화장실에서 거울을 봤더니 완벽하게 치유가 돼가지고 더 이뻐졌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 내 탓입니다. 내가 있었기 때문에 걔들을 시켜서 마귀가 한 것이지 애들이 한 거 아니에요. 비즈니스석에는 바로 편하게 가고 싶어서 가는 곳인데 그 앞에서 애들이 떠들고 놀 수가 없어요. 근데 마귀가 사활 큰 거 갖다가 그것도 급소에 때렸는데 감사할 때 죽지 않은 거예요. 급소를 그렇게 크게 때렸으면 죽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감사하고 네 탓이 아닌 내 탓으로 받아들이고 산다면 바로 그것이 오 대 영성입니다.